시청자님들, 혹시 내 배우자, 친구, 동업자와 사사건건 부딪히지 않나요? 오늘 그 이유 사주 상극으로 시원하게 파헤쳐드립니다. 자, 오늘의 희생양 커플을 소개합니다. 쥐띠 남편. 자, 아침 8시 3분 출발. 점심 메뉴는 A식당 한정판 메뉴. 젓가락 개수까지 계산했어. 말띠 아내. 아우, 답답해. 8시든 9시든 일단 떠나면 되지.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막 달리는 게 여행이지. 숨 막혀 죽겠네. 마트에서 장 보는 중. 말띠. 충동적으로 큰 카트 가득 물건을 담으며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세일이고 일단 다 담아. 쥐띠. 장바구니 하나 달랑 들고 계산기 두드림. 잠깐, 계획이 없는 지출인데 지난달 소비 패턴을 분석해보면 이건 낭비야. 아, 뭐래! 인생은 낭비의 미학이야. 두 분의 사주에는 치명적인 자오상충살이 흐릅니다. 쥐띠는 물의 기운으로 신중, 비밀, 치밀한 계산, 내향적. 돈을 굴리지만 겉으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반면 말띠는 불의 기운으로 활동, 시원함, 충동적, 외향적. 돈을 벌지만 거침없이 씁니다. 물과 불처럼 정반대이며 쥐띠는 말띠의 즉흥성에 불안을 느끼고 말띠는 쥐띠의 답답함에 질식합니다. 싸우다가 지친 두 사람. 쥐띠. 그래, 그럼 당신은 나가지 말고 집에서 예산 관리자를 해. 말띠. 나보고 집에 있으라고? 안 돼. 난 바깥에서 홍보대사 및 돈 쓰는 역할을 할게. 쥐띠. 한숨 쉬며. 그럼 당신은 돈 벌어오는 일을, 나는 돈을 쥐고 지키는 일을 맡아야겠군. 사주에서 상극은 저주가 아니라 서로 부족한 점을 채워주는 숙제입니다. 상극을 극복하는 비밀은 단 하나, 역할 분담입니다. 쥐띠님, 가끔은 계획 없이 말처럼 달려보세요. 말띠님, 가끔은 쥐처럼 신중하게 멈춰보세요. 상극 관계야말로 가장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답니다. 다음 주에는 서로 미워하면서도 절대 끊지 못하는 원진살 커플이 옵니다. 털끝 하나 용납 못하는 닭띠와 어흥 대충 사는 범띠다 만나면 과연 무슨 일이? 호랑이가 닭을 봐도 한숨 쉬는 이유를 파헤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고 다음 주 원진살 전쟁에 참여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사주썰전 TV였습니다.